I went away. I'm sorry to say, Shelby. My oh my, what a wonderful day. If this is hell.
음, 대구 와서 첫 미라클 모닝 아침입니다. 오늘도 다섯 시 반에 깼습니다. 저는 씻으러 갈게요. 저 뚜껑 차 먹을게요. 갑니다. 이거 전에 읽었던 책인데 한 번 더 읽으려고요. 가끔 내가 마음에 들었지만 자주 내가 싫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외출 준비를 끝냈고요. 오늘은 이렇게 세인트 제임스 길도랑 밑에는 연청바지 입어줬고 위에는 빈티지 샵에서 산 아우터 걸쳐줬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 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짠! 이렇게 몽드몽드에서 보내주신 가방을 매려고 하는데요. 요즘 되게 인기 있는 보스턴백 디자인이에요. 이런 식으로 되게 고급스러운 쉐입의 제품이고 가죽은 되게 부들부들하면서도 이렇게 자연스러운 결이 들어가 있는 가죽이라서 이게 스크래치 걱정 없이 휘뚜루마뚜루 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마음에 드는 거는 이렇게 바닥 쪽에 보시면은 내면에 다 스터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가방 바닥에 이렇게 툭툭 그냥 두시는 분들은 사실 이런 디테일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가게 같은 데 들어가면은 이렇게 바닥에다가 툭툭 놓을 때가 많은데 이런 디테일이 있는 가방들은 가죽 상하지 않고 들고 다닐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내부를 보시면은 짠! 내부 공간이 엄청 넓어요.
그리고 내부 포켓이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있어가지고 지금 전체 공간을 크게 쓰면서 카드나 지갑 같은 그렇게 빨리빨리 찾아야 되는 그런 소지품들 보관할 때는 또 되게 좋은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여닫는 방식이 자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냥 닫을 때 이렇게 톡 하고 엄청 잘 닫히죠. 진짜 디자인부터 편리함, 내구성까지 다 갖춘 가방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런 보스턴 가방이 사실 무거운 제품이 진짜 많은데 이 가방이 진짜 가벼워요. 사실 이런 보스턴백은 짐이 적으신 분들보다는 저처럼 보부상들이 많이 드시는 가방이잖아요. 그런 분들은 안 그래도 짐이 많은데 가방까지 무거우면은 사실 그 가방이 손이 잘 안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 가방은 예쁘면서도 엄청 가벼워서 손이 정말 정말 자주 갈 것 같은 그런 가방이에요. 파우치랑 지갑, 그리고 카메라 파우치, 또 저의 핸드폰 충전 케이블, 그리고 카드 지갑이랑 이렇게 핸드폰까지 진짜 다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다 집어넣고 그냥 이렇게 톡 하고 닫아주시면 됩니다. 몽드몽드라고 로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커버 그냥 나, 나도 막 소- 이거 파스텔 막 갈고 있었는데 보니까 거기 있네.
넣을까 이거?
응. 이제 알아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와우. 나 지금 근데 한 삼 일 연속 샤브샤브 먹는 것 같아.
나는 평생 음식 하나만 먹을라 하면 난 샤브샤브만 먹을 거야.
어. 아, 맞아. 그렇다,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
제일 건강해.
이거는 아예 안 할 생각이네.
어, 없어진 지 오래됐다고.
와.
명동교자 먹으러 갔어?
음.
어.
어, 그거는 왠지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
거기가 미나리를 진짜 다 넣고 칼국수 버섯이랑
아, 미나리 삼겹살 먹으러 가야지.
꺼도 되지.
약간 일, 이로 해봐. 겁나 수다쟁이야.
음.
아니 근데 진짜 막 아, 실하다! 이건 아니었는데 그냥 그냥 뭐.
I went away. I'm sorry to say, shall be. My oh my, what a wonderful day. If this is hell, the company's well lately.
여러분 나온 곳이야?
My oh my, we say,
와.
내가 이거
와우. 네. 말씀.
예쁘게 기르세요.
감사합니다. 취.
칭.
블랙 화이트 취.
Heart, heartbeat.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지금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어, 저, 좀 넘치겠어, 넘치겠어.
없어진데 말하지 마. 그 새로 생긴 데가 안 가봤지, 너?
응, 다시 말해주지. 이번엔 아예 까먹었어.
이게 진짜 예쁘다.
어디? 와. 대박.
아,
오. 오. 이제 갑니다. 아, 나 너무 웃었는데? 좋지. 사람 별로 없네. 그 아빠 좀 해요. 남산 제육 투표소.
뭐가?
앞에 이터. 바깥에는 웨이팅 해야 돼. 안녕하세요.
Guten Tag. 초벌을 해서 나옵니다.
음, 그래서 구공탄 그거랑.
하지만 저는 바싹 굽기 때문에 니 너희 지금 먹으려면 먹어봐.
그냥 드시면 돼요.
예예예. 예, 예. 사장님 거, 가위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안 잡히지. 잡혀라. 잡혔다. 막창. 한 방에 제대로 못해?
아니 나는 여기 안에
맛있겠다.
스폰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괜찮아?
음.
아, 이거 또 맛집 되겠네.
음. 이미 유명한 곳이라며.
맞아. 그치?
플레이. 빡.
히비스커스 에이드 먹어야지.
그렇게 마신다고?
나 지금 커피 먹었네, 진짜.
맞아. 브루잉 먹어야겠다.
카이막 안 하고.
고요. 저기 계단 높아서 다 자리에 두고 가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기다리던 카이막 등장.
이 맛있는 걸 하나밖에 안 시켰어?
왜 두 개 시키라고 안 했잖아. 그럼 와서 직접 시키시던가.
입이 세 개인데.
하나 더 먹자.
내 손모델. 따뜻해? 안 나오지.
진짜 이거 빵만 먹어도 맛있다.
응.
언제부터 이렇게 좋아했대?
처음 먹은 그 순간부터.
음, 완전 바삭거려.
빵은 진짜 잘. 안녕? 나는 식빵이야. 이렇게 먹고 거야.
어, 그렇지.
진짜 웃기더라. 아, 진짜 우리 엄마도 이러려나 싶더래.
아, 싫어, 싫어.
해보자. 해보자.
아, 싫어, 싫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지금 카이막 가위바위보 졌는데 녹화하면 아니, 이미 정해졌다.
아니, 해보자. 이번에 진짜 되면 내가 인정할게. 이거 나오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
정해졌는데 그냥, 정해졌는데 그냥 게임만 하는 거다, 알겠지?
자, 진짜.
아, 사긴 산다, 알겠지?
이번에 진짜. 안 내, 안 내면 진짜 쏜, 안 내면 쏜다.
아니, 산다고.
안 내면 쏜다.
내 진짜 걸리면 내 진짜 이거 메모리.
이겼다, 이겼다. 안 내면 쏜다. 또 왜 가위를 냈어?
이 말아,
다 보고 있다. 이 나쁜 짓 하면 안 되는 거야, 사람이.
이거 실화냐고.
카드 없어.
카이막 하나 사와. 진짜 어떻게 이러지? 너무 신기해. 이태리가 삽니다. 왜? 잘 먹게.
그래, 내 기쁨이다.
가위만 두 번 내, 이들아.
와, 빵 장, 장난 아니야.
보세요.
네.
빵.
먹는 소리가 아니, 진짜 겉바속촉이네.
안녕 여러분. 오늘은 조금 뒤척였더니 다섯 시 사십팔 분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아침입니다.
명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즐겁고 몸과 마음이 편안한 상태 그대로 내 호흡을 느껴봅니다. 긴장감을 바닥으로 축 내려놓습니다.
지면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숙여줍니다. 호흡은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십오 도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숙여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앞벅지를 포함해서 엉덩이, 뒤허벅지, 그다음에 골반 부근이, 그리고 왼쪽 다리를 세워주시고 오른, 어, 왼쪽 손으로 발등을 걸어주신 후에.
딱 삼십 분만 뛰고 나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음.
벌써.
오늘이 미라클 모닝 이십 일 차입니다. 사실 이십 일 동안 매번 다섯 시 반에 일어나지는 못했는데 그 책에 이십 일 정도 하면은 이제 몸에 습관이 들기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사람이 뭔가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는 보통 한 이십 일 정도가 최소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오늘 딱 이십 일째니까 이제 뭔가 아침에 일어나는 습관이 몸에 있기 시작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한 게 이게 일찍 일어나는 것만큼 얼마나 일찍 잘 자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 또 아침에 일찍 깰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이니스프리의 레티놀 시카 리페어 앰플 요거 써볼게요. 제가 이제 이니프렌즈로 활동을 하게 돼가지고 요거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엠비티아이가 에티제다 보니까 뭔가 그런 제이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뭐 하루를 딱 정리하고 하루에 뭐 할지 계획을 세우고 이러면은 에너지가 넘치는 느낌? 요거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투쿨포스쿨 프라이머 발라줄게요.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삶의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그런 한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선크림, 오랜만에 또 새로운 선크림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요거 새로 보내주셔가지고 써보고 있는데 괜찮더라고요. 이니스프리 트루 마일드 시카 무기자차 선크림입니다. 어제는 계속 비가 오더니 오늘은 좀 날이 맑아요. 지금 약간 꽃샘 추위라 가지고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도 살짝 고민스러워요. 저는 이제 기초는 여기까지 해주고 얼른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입어주고 갑니다. 네, 밑에 회색 슬랙스랑 위에는 르브제에서 보내주신 자켓 입었는데 이게 뭔가 탄탄한데 또 착 떨어지는 소재라 가지고 봄철에 너무너무 입기 좋은 그런 자켓이에요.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가방은 이렇게 몽드몽드 미니백 매줬는데요. 이거 보스턴백과 마찬가지로 좀 부드러우면서 질감이 나는 그런 소재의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길이 조절이 가능하게 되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살짝 짧게 매줬거든요. 근데 이 길이감이 저한테는 좀 딱 예쁜 길이감인 것 같아요. 약간 노란기 도는 아이보리 색상이어가지고 좀 화사한 느낌으로 봄철에 또 잘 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계절 상관없이 좀 화사한 느낌 내고 싶을 때 매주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뭐 사이즈도 컴팩트하지만 기본적인 뭐 지갑, 파우치, 팩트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가는 사이즈라 가지고 걱정 없이 데일리하게 휘뚜루마뚜루 들 수 있을 것 같은 가방이에요. 이렇게 봄철 룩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그럼 저는 나갔다 올게요.
진짜 문샷.
사모리 분식 왔습니다. 숑. 어, 고마워.
어, 귀여워.
저거 이름 뭐지? 흰색 저. 아, 맞아, 맞아.
귀여워. 둘이 뭐야? 대화 없는 이 삭막한 세상이야?
우리 금요일에도 만났어.
우리 셋 다 가는 거야? 가보자.
어? 없다.
나 천 원짜리 있나? 얼만데?
이천 원.
짜잔!
오, 지갑 털어, 털어. 자,
아니, 이거 이천 원만 꺼내면 되는데 다 턴다고?
사천 원 없어?
없어. 사모리 분식에는 음료를 이렇게 사 먹어야 합니다.
야, 콜라 저 씨유에서 사오면 안 되냐?
그래. 사모리 분식. 나 지금 계속 멘트하는데 너가 계속 끼어들어가지고.
유튜브를 위해 지금 멘트를 가리자는 거야?
사모리 분식 음료는 자판기에서 뽑아야 합니다.
난 저기서 추가를 한다면 비빔면을 추가하겠어.
음, 먹어보자.
들어가나?
뽀뽀 아니면 지금?
눈물이 나네, 여기.
자, 드셔보세요.
학교 앞 냄, 냄새긴 한데. 약간 그런, 약간 카레 냄새가 있는데?
와, 이게 뭐라고?
돼지 숯불구이.
음. 홍현 할머니는 조금 후추 맛이야. 그게?
할머니를 욕보이지 마라. 아, 뭐 아까 뭐 강아지라고 하지 않았어?
너 진짜.
미안합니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어.
이게 스모키고 이게 곰바냐인 것 같은데? 난 곰바냐. 알베르토.
알베르토.
알베르토가 추천한 이 커피 카페가 있어요.
내가 아는 그 이탈리아 말하는 거야?
어, 걔가 인정한 에스프레소 바.
음. 음.